0과 4 사이에서는 위로 볼록인 이러한 2차 함수로 정의되어 있고, 그 다음에 4 넘어간 다음에는 직선으로 가죠. 자, 그런 다음에 질문을 보니까 구간 크기가 4입니다. 그러한 fx예요. 지금 제가 그린 것이 fx인데 이 정적분이 언제 최소가 되는가? 이걸 일일이 계산하지 않겠다는 뜻으로 보이죠? 자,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 혹시 이 같은 높이일 때, 자, 같은 높이일 때예요. 같은 높이일 때 구간의 간격이 4가 되도록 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는가부터 체크해 볼게요. 자, 그러면 뭐 올라가다 보면은 간격이 정확하게 4가 되는 순간이 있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 순간으로부터 제가 한번 약간 올려 보겠습니다. 이제 올리다 보면 구간이 왼쪽으로 옮겨지게 되죠. 이렇게. 그렇죠? 그렇게 되면서 얼마만큼이 추가되냐면 이 녹색 부분만큼 추가가 되게 됩니다. 근데 이 부분만큼은 손실이 나게 되죠. 그러면 직관적으로 보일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 상황보다 A가 왼쪽으로 가면 이만큼이 추가가 되는데 얘는 이만큼은 손실이 생겨요. 손실이. 근데 지금 생각해 보시면은 얼마만큼 더 이득이 된 거죠? 이만큼이 더 이득이 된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걸 뺐다라고 치면요. 이렇게 여기를 뺐다라고 치면, 그렇죠? 이걸 미소변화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부분을 빼게 되니까 이 부분이 추가되니까 이게 증가하게 돼요. 아, 그럼 지금 같은 높이일 때보다 왼쪽으로 하면 안 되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죠. 그러면 오른쪽으로 좀 가볼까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게 되면 이거만큼이 손실이 되지만 이거만큼이 이득이 되죠. 이거는 손실이 되고. 그러면 지금 잘 보시면은 보이겠지만 이 추가된 파란색 추가된 부분을 보면 요만큼이 또 추가가 되니까 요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더 커지겠구나. 다시 얘기할게요. 지금 같은 높이면서 간격이 4가 되는 순간보다 얘가 왼쪽으로 가면 이만큼이 더 이득이 되니까 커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가 오른쪽으로 가면 손실되는 부분보다는 이득되는 부분이 많죠. 같은 높이일 때 최소라는 것을 바로 직관적으로 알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이때 상황이 언제냐면 자, 이 a일 때 함수값이 마이너스 a에 a 빼기 4고요. 그 다음에 여기 a 플러스 4에서 직선의 함수값은 a가 됩니다. 약분해버리면 그냥 나오죠. 3일 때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3일 때죠. 그러면 이제 지금 3에서 4까지 2차 함수를 적분하고 3에서 4까지 2차 함수를 적분하고 그 다음 4에서 여기 얼마 되는 거야? 그럼 7이 되는 거지. 그럼 여기가 3이니까 3, 3, 9, 2분의 9가 되겠구나. 그런데 이걸 미련하게 진짜 3에서 4까지 하지 마시고요. 이걸 계산하지 마시고 대칭을 시키세요. 대칭을 시키면 뭐가 되는 거죠?
3에 여기 지금 3이 됐지? 3에서 4까지를 하지 말고 0에서 1까지를 계산해라. 0에서 1까지를 누구 계산하는 거야? 마이너스 x제곱에 4x를 계산하는 거니까 이건 쉽잖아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0에서 1까지 xn승은 n 플러스 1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3분의 1 x 2분의 1 2네. 그죠? 그럼 이게 얼마 되는가? 3, 2, 6 3분의 5가 되는 거니까, 아, 그러면 얘가 3분의 5고 요 삼각형이 2분의 9니까 2, 3, 6분의 2, 5, 10, 3, 9, 27, 6분의 37, 답은 43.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정리해 보겠습니다. 쭉쭉 가는 거야. 쭉쭉 가서 같은 높이면서 간격이 4가 되는 순간이 있을까? 찾을 수 있다. 쉽게 찾을 수 있다 이거야. 근데 왜 그렇게 따졌니? 그거보다 만약에 구간이 왼쪽에서 가면은 왼쪽에서 이거보다 왼쪽에서 시작하면 왼쪽으로 밀리게 되는데 손실된 양보다 증가하는 추가되는 게 많으니까 아, 이 높이가 같았을 때 여기보다 또 왼쪽에 있으면은 더 커진다. 나는 지금 최소값을 구하는 건데. 그럼 만약에 그보다 오른쪽으로 가면 잃는 부분보다 추가되는 부분이 더 많으니까 다시 커지더라. 같은 높이일 때보다 시작이 왼쪽에 있어도 오른쪽에 있어도 더 커지게 되니까 이때가 정적분, 구간 크기가 4인 이 정적분이 최소가 될 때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 뭐 네 문제 정도 찍어야 되니까 빨리 설명할게요. 3차 함수가 서로 다른 실근이 두 개라는 얘기는 접한다는 얘기죠. 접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뭐 이럴 수도 있고요. 뭐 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저는 이제 뭐 알파보다 베타가 왼쪽에 있다. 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그 다음에 조건을 따져 봅시다. 그러면 식이 0, 저기 이 0이라는 건 x축이잖아요. x축과 만나는 이 x가 알파 또는 지금 베타라는 얘기니까 여기가 알파 또는 베타가 되는 거죠. 그죠? 그거를 만족시키는 이 교점의 개수가 이번에는 3개라고 나온 건데, 그러면 지금 상황은 여기가 알파 또는 베타잖아요. 그럼 x-fx가 알파일 때, 아, 그 얘기는 fx가 x-알파. 아, 그러면은 요걸 이렇게 뚫고 간다는 얘기인데, 이러면 벌써 3개 나오네. 이러면 2개 나오네. 그러면 뭐야 이거? 교점이 5개가 나오네. 교점이 3개라는데, 그쵸? 이거 아무리 얘가 완만하게 변해도 이 다항함수는 접하고 있기 때문에 기울기 0이 아닌 이상 무조건 3개 만납니다. 그래서 탈락. 탈락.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야. 이런 식으로 가면 3개, 접하면 2개, 2개 이상이네요. 또한 이렇게 하면 또 3개 이상, 최소 5개 혹은 6개가 되니까 또 안 되죠. 개수 못 따지는 거예요. 교점의 개수 따지는 거예요. 그럼 이것도 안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 이런 형태면 여기서 이미 3개, 접해도 1개, 뚫면은 3개, 아, 이거 또 안 되는구나. 그러면 결국 우리한테 가능한 그래프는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인 이러한 함수일 것이고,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고. 근데 교점의 개수가 지금 3개야? 이거 하나 줬으니까, 아, 그러면은 요렇게 될 때 하나, 둘, 셋 일 때겠구나. 최대한 시간 줄이는 우린 그런 게 필요하니까. 자, 이거 어떻게 가줄까? 근데 조건 막 여러 개 있네. 지금 보니까 이게 알파라서 x 마이너스 알파고요. x 마이너스 베타. 아, 이거 어떻게 될지 막 모를 수 있는 찰나에 이런 꿀 같은 정보를 줬네요. 접선의 기울기가 1이 되는 좌표가 여기 1이라고 딱 줬네. 그리고 그 점에서 함수값이 4라고 딱 줬네. 딱 줘버린 거지 지금. 함수값이 4라고. 그러면 알파도 나온 거 아닌가요? 얘 기울기가 1이니까 이게 4면 이거 4잖아. 그러면 알파는 마이너스 3 아니야 당연히? 그쵸? 그러면은 베타를 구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거리곱을 씁시다. 지금 얘는 뭐죠? 얘는 x축이에요. 얘는 x축입니다. 거리곱을 쓰겠다. 거리곱. 뭐 최고차항 계수 모르겠고, 최고차항 계수 모르겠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인 거죠 지금. 이렇게 되다 보니까 최고차항 계수도 찾아야겠고 베타도 찾아야 됩니다. 이거 어떻게 찾을 거냐 이거지. 뭐 거리곱이라는 죽이는 게 있죠. 자, 시작해 볼게요. 자, 최고차항 계수 P라고 잡고, 최고차항 계수 P라고 잡고요. 간격은 4, 그리고 또 접했으니까 4, 그리고 1 빼기 베타인데, 여기서 함수값 4는요 그냥 간격들의 곱이죠. 간격들의 곱입니다. 그리고 접선의 기울기 1은 스마일 곱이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4, 4, 16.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하면 8에 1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걸 써보면은 16p의 1 마이너스 베타가 4란 얘기인데, 16p 더하기 8에 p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1 마이너스 베타가 1이야? 근데 이건 얼마야? 이게 지금, 아, 요거는 요거의 절반이니까 이거 2잖아요. 아, 안 보이는구나. 2잖아요. 다시요. 16p 1 마이너스 베타가 4인데 8p 1 마이너스 베타면 2겠죠. 2란 얘기야. 아, 그럼 여기 1이, 여기는 마이너스 1이니까, 아, 최고차항 계수는 마이너스 16분의 1이겠구나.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1이 되는 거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4가 돼야 되고, 아, 그러면 베타는 5가 되겠구나. 베타는 5가 되는 거 맞아?
맞는 거죠. 그래서 함수식을 완성해 보면 fx는 최고차 계수가 마이너스 16분의 1이고 마이너스 3에서 접했고 5를 뚫었다. 그러므로 f0는 16분의 얼마야? 3, 3, 9, 45. 16분의 45 답이 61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다시 얘기할게요. 접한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이러면은 이미 3개인데 안 되겠다. 여기도 있으니까. 이러면은 여기서 이미 3개인데 안 되겠다. 아래로 볼록인데 이러면 3개니까 안 되겠다. 아, 그러면 그 왼쪽에서 접하고 오른쪽을 뚫고 가는 이런 녀석인데 하필이면 이런 정보를 주었다. 아, 그래, 여기가 1인데 4야? 4, 4, 마이너스 3. 자, 그런데 이거 축 위에 떠 있는 녀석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와 함수값. 이거 뭐 전형적인 거리곱이죠. 거리곱. 그래서 1로부터의 간격을 표현한 다음에 최고차항 계수할 때 간격들을 싹 다 곱하면 함수값. 그 다음에 스마일 곱 때리면 접선의 기울기. 근데 이때 여기 절반값 나왔으니까 2면 여기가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니까 최고차항 계수 나왔고, 아, 그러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이게 마이너스 4야. 그럼 베타는 5네. 이런 식으로 해서 함수식이 쉽게 완성이 됩니다. 자, 극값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극값 얘기하고 있고, 그 다음에 gx가 항등식이네요. 좌우가 완전히 똑같은 식이라는 얘기죠. 자, 여기 너무 잘 보이는데 확실하게 보이는 거, 일단은 1 들어가면 날아간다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g1은 확실히 0이고요. 이런 거 확인한 다음에 미분 들어가는 거예요. 자, 미분 들어가면 곱셈 미분에 의해서 이게 마이너스 1이니까, 그리고 또 뭐야, 1 빼기 x에 fx 그리고 fx 사라지게 되죠. 사라지게 됩니다. 아, 여기 조심해야지. 요거 표시해야죠. 그럼 지도함수 x는 1 빼기 x고, 지금 fx가 2x 세제곱에 블라블라니까, 아, 그러면 6 한 다음에 극점이 1과 마이너스 2분의 5구나까지. 그럼 써주면은 마이너스 6에 마이너스 6에 1 빼기 x제곱이라 해야 되나? X 빼기 1, 뭐 상관없어요. X 빼기 1의 제곱 그리고 x 빼기 2분의 5라는 것을 g도함수를 구할 수 있었으니, 야, 그럼 gx는 어떻게 될까? 이제 그림을 그리면서 생각할게요. 지금 보니까 지금 g 도함수 x가요, 1에서 접하고 1에서 이렇게 접하고 그 다음에 뚫고 가고 있습니다. 2분의 5를. 그러면은 여기서 문제에서 뭐 또 얘기 있었던 것 같은데, 아, 그치, 아까 G1이 0이라며. 이게 지금 G 도함수죠. G를 그릴 건데 플러스니까 뭐야 이거 플러스인데 내가 왜 이렇게 그렸지?
네, 맞게 했습니다. 자, 그죠? 자, 그래서 이게 증가하는 거죠? 그러니까 증가하는 거니까 이렇게 증가합니다. 잘 보일려나 모르겠네. 증가하죠. 증가하고 여기서 1에서 3중근을 갖는 거예요. 플러스, 그리고 증가 상태, 그리고 다시 플러스, 다시 증가 이렇게 갔다가 그다음 마이너스 감소한다. 여기까지가 제가 뭐 한 거냐면 gx를 한 건데, 지금 질문에서는 gx라는 게 아니라 절대값 gx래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간 거 위로 올려줘서 이렇게 그어주면 제가 이렇게 쓴 이게 절대값 gx가 되는 거고, 그 절대값 gx와 y는 누구야? 원점 지나는 원점은 여기가 지금 1이니까 원점 대충 이렇게 잡고, 제가 이렇게 원점에서부터 접하게 그릴 거예요. 이렇게 접하게 그릴 거예요. 그러면 교점이 두 개죠. 근데 교점 몇 개라고 했냐면은 교점이 몇 개야 이게? 하나, 둘. 아, 절대값이지 참. 여기까지 마무리 줬어야 되네. 이렇게 그렸어야 되죠. 그래서 이 원점에서 제가 그럼 이게 이렇게 하면 세 개 되는구나. 그럼 이렇게 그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어주면 하나, 둘, 셋, 넷, 넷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그러면 일단 시작은 0인 건 알겠는데 0에서부터 시작해서 접할 때의 기울기가 베타겠구나까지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 접점을 찾아야죠. 접점을 찾아야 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찾을 거냐? 이건 뭐 많이 나오는 얘기지. 이거 삼각형의 기울기는 여기서의 미분계수다, 뭐 그런 식의 얘기를 쓰자는 거죠. 근데 지금 얘가 이렇게 올라가는 애였으니까 뭐 큰 변형이 없는, 자, t분의 t의 함수값은 t의 함수값이 뭐야? 아, 이거 좀 써놔야겠구나. 그러면은 이게 지금 마이너스 6x 세제곱에 이렇게 되는 거니까 부정적분을 했다고 치면은 4 마이너스 2분의 3이 됐을 것이고, 그 다음에 gx 계속 가보면은, 아, 지금 내가 gx 대충 그려놨었지. 아, 이거 삼중근이구나. 여기 보시다시피 이거 삼중근이에요. 여기를 안 찾아놨네. 아, 근데 여기가 2분의 5라고 줬잖아. 2분의 5인데 비율 문제에서 3대 1이잖아. 그러면은 길이가, 자, 어떻게 되는 거지? 뭐라고 써야 되지 이거? 이거는 2분의 5로 붙어요. 여기 간격이 2분의 3이죠. 2분의 3에 3분의 1. 아, 이거 3이구나. 3이라는 거 알았구나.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기 3이라는 거 알 수 있었어요. 여기 간격이 2분의 3이니까 여긴 2분의 1이고 얘로부터 2분의 1만큼 갔으면 3이다까지 됐으니까 식 세웠고요. 그래서 t일 때, 여기 t일 때 함수값은 저거를 써주면 되죠. T일 때 함수값은 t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그거는 뭐 요거 갖다 쓰면 되지.
이쁘게 쓰면 되죠. 이렇게. 뭐 공통 함부로 나누면 안 되긴 하지만 여기서 나눠도 돼요. 어차피 1이 아니니까 여기가 1이 오른쪽에 있죠. 그러면은 이쁘장하게 다시 t 빼기 1, t 빼기 3이라고 하고 얘 오른쪽으로 넘어가면서 그러면 3분의 4가 되면서 t에 t 빼기 2분의 5까지 알 수 있고 넘겨주면은 3t제곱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10t인가 그리고 마이너스 4 플러스 4 그럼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10에서 6, 아니 10에서 4, 6이죠. 그리고 상수항은 빼기 3 이렇게 되면 뭐 약분 또 할 수 있잖아. 그리고 이거 1보다 크다는 거 알죠? 여기 1이었으니까. 아, 그러니까 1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거죠. 그럼 그거를 이제 넣어줘요. 어디다 넣어줘? 아, 뭐 누구 일단 어디가 넣으려나? 야, 여기가 낫겠네. 이때에 이제 기울기 저는 저 누구야? 베타를 찾으려고 하는 거니까 1 플러스 루트 1 넣어주면요. 1 플러스 루트 1 넣어주면 여긴 2 되고 1 플러스 1 플러스 1이면은 빼기 2분의 3 더하기 루트 2 이렇게 되니까, 그죠? 이렇게 되니까 계산하면 얼마야 이게? 6, 3, 18, 18, 18 빼기 12 루트 2 그게 베타가 되면서 알파는 어차피 0이었고요. 그래서 실수부 허수부 더하면 답은 6이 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자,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인데 1, 1, 아, 일단 넣어주고요. 이런 거 중요합니다. 그래프 그릴 때 미분해서 식 잡아내고 그렇게 해서 잡아냈고 그 다음 그걸 통해서 저는 이제 뿔, 0, 뿔 뭐 가니까 이렇게 그려줬어요. 근데 절대값 그래프는 이렇게 되는데, 아, 원점에서 긋는다. 아, 이거 접점 필요하겠구나. 이때가 3개니까 이거보다 작으면 4개라서 이때 잡을 때 평균 변화율이 여기서의 미분계수인데 평균 변화율 구할 때도 함수식 이부장에 쓰고 도함수 했던 거 써가지고 계산하면 쉽게 해결할 수 있었죠. 그럼 이런 류의 문제들 같은 경우도 그래요. 지금 함수가 증가하는지 감소하는지만 판단하면 계산할 필요가 거의 없는 문제예요. 그래서 이 동일한 극소값을 갖는다는 거는 뭐 이렇게 접한다는 얘기죠. Y는 1이라는 상수함수에. 그럼 롤의 정리, 일반화된 롤의 정리에 의해서 여기 좌표도 구할 수 있었고, 사실은 여러 가지 계산할 수도 있지만 이 문제는 그럴 필요도 없어요. 아, K가 뭔지는 알아야 되나? 글쎄, K가 근데 여기가 지금 보시면 여기가 1이고 여기 극대가 5인데 이게 12가 되는 지점이 K랍니다. 그러면 이 문제는 0에서 K까지 가는데 0에서 2분의 알파까지는 뭐 증가할 거고요. 왜냐면, 아, 그 얘기 해야겠구나.
면적함수가 미분된 게 부정적분, 즉 부정적분은 면적함수로서 요 함수 integral 안에 있는 함수는 면적함수가 미분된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 문제를 이렇게 바꿔줬으면 되니까 이 함수가 증가하는 구간에 있었는지 감소하는 구간에 있었는지 보면 되는데, 그렇죠? 여기가 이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럼 이거는 0부터 2분의 알파까지 증가하니까 플러스라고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2분의 알파부터 알파까지는 감소하죠. 감소하니까 2분의 알파부터 알파까지는 감소했다. 그리고 다시 알파부터 k까지는 증가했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주 간단간단합니다. 그러면 실제로 이 의미가 뭐죠? 0부터 2분의 알파까지 함수값의 변화량이에요. 함수값의 변화량. 이거를 수식으로 쓸 수도 있겠지만 그냥 쉽게 생각하면 함수값 변화량인데요. 함수값 변화량 얼마야? 1에서 4까지, 5까지. 뭐 4만큼이죠. 그 다음에 감소했는데 마이너스 붙였으니까 얘도 마찬가지 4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함수값 변화량은 뭐 크기는 4니까. 그 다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함수값 변화량 얼마야? 11이잖아. 맞나? 1에서 12까지 가면 11이죠. 그럼 얼마야? 19로 아주 간단하게 끝납니다. 뭐 근데 이제 추가적인 학습적으로 한번 따져본다면 학습을 한번 해볼까요? 의미도 있으니까 fx를 제가 만약에 px 4승 이렇게 갖다 갑시다. 그러면 저희는 뭘 할 수 있냐면 일단 첫 번째로 여기 길이가 지금 4잖아요. 이건 추가 학습이에요. 이미 다 끝났어요. 19라고 하면 끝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추가 학습. 자, 이 길이는 4인데 최고차항 계수 곱하기 간격의 4승이다 라는 것과, 그 다음에는 자, 여기 어떻게 보면 이 함수값 변화량이 11이죠. 함수값 변화량은 최고차항 계수 곱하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격의 제곱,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 표현할까? 한 번, 두 번. 그래서 이 얘기예요. 그다음 여기까지 한 번, 두 번. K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이런 정도. 그런 정도를 좀 쓸 수 있을 텐데, 물론 여기서 P와 알파 K를 다 구할 수는 없죠. 조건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뭔가 정보가 더 있었으면 뭐라도 더 있었을 것 같다. 그럼 뭐 하다못해 최고차항 계수라도 줬으면은 뭐 여러 가지 함수식 자체를 완성할 수 있었는데, 그걸 질문한 건 아닌데요. 그건 질문한 건 아닌데, 거리곱도 한번 생각을 해봐라. 거리곱 또 한번 학습용으로 정보가 조건이 추가되면 여기서 우리 조건 하나만 더 있었으면 다 찾을 수 있었다. 사실 얘도 알고 얘도 알고 최고차항 계수만 알았다면, 혹은 뭐 뭔가 다른 정보를 줬을 수도 있죠. 그런 변형 가능성도 생각을 합시다. 조건이 추가되면 다 찾을 수 있다.